충성TV. 자, 오늘은 진해 3일 8일 경화장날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설날이 지나가지고 뭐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사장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에, 사장님 참네. 사장님 뭐 보시노? 오랜만입니다.
예, 예.
아, 아프리카 TV 말 안 먹고 앉아 요 유튜브로 바꿨습니다. 아, 오늘 또 나오셨네. 요 강경작가. 자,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 어디로 안 가볼까? 아, 오늘 사람 많이 오늘 좀 추운데 사람들 좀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오시다 그러면은. 자, 오늘 설일 지나고 그래도 사람들이 어복 나왔습니다. 날이 추운데, 아, 지금 메주 담을 때 됐네 지금. 아, 지금 메주 우리도 다음 주에 메주 담아야 되는데 제가 또 절에 가가지고 물을 때 와야 됩니다. 물을 때가 와야 되는데, 자, 오늘 한번 올라가 봅시다. 자, 메주 많이 나와가 있네. 오늘 경화장날 제가 홍보하러 나왔습니다. 자, 여기 오늘 경화장 오면은 메주, 국산 메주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들 이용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예천 메주네. 예. 아, 콩이 국산 콩으로 해가지고, 자, 여기 자, 잡곡들이 다양하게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는 또 간식, 아, 도너츠에 만두에 찐빵에 정말 맛있겠다. 그렇게 한 개 1,000원. 아이고 맛있겠다. 직접 여기 사장님께서 자, 도너츠하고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예, 맛있게 지금 팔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좀 춥습니다. 아, 여기도 좀 그렇게 하고 이 찐빵하고 너무 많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지금 과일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경화, 예, 3일 8일 장날 우리 안사님하고 어디 가셨노? 자, 충성TV 오늘 자, 경화장날 한번 나와가지고, 자, 이렇게 자, 영상으로 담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진짜 젊은 사람들 잘 모르는데 세발나문이라고. 이야, 이거는 진짜 웰빙 건강식인데, 이거는 자, 샐러드식으로 해 먹을 수도 있지만은, 아, 요즘 젊은 사람 무지개 몰락하노. 이거는 젓갈로 살짝 넣어 해도 되고, 자, 그렇습니다. 이거는 젊은 사람 잘 모릅니다. 야, 우리 어머니 저 냉이에 지금 달래에 뭐 이 날 추운데, 예, 사갈 홍보한다 아닙니까? 경화장. 알겠습니다. 그럼 사겠습니다. 그럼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누구가 홍보하면 나는 뭐 기분이 좋다. 감사합니다. 자, 복 많이 받으시고, 자, 그러면 됩니다. 자, 오늘 저 어디 갔습니까?
박상 설인데 또 박상 짜단이 나오가 있습니다. 경화장날 뻥튀기. 야, 이거 자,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역시 요즘 자색 고구마 단호박, 아, 역시 건강식품으로 해가지고 자색 단호박, 자, 웰빙으로. 자, 이거는 지금 아직까지 박상을 지금 튀기려고, 자, 딱 깡통에 이래가지고 좀 다양하게, 예, 아직 이렇습니다. 아, 오늘 위쪽으로는 좀 조용합니다. 그래도 제가 경화장날, 아따, 진주 설탕 딸기 좋습니다. 딸기 때깔 좋고, 자, 예, 한라봉에 사과, 예, 배. 자, 어머니 장보러 나오셨는가 본데, 자, 여기 이렇게 경화장날, 자, 한번 쭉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가. 자, 아로니아 호소. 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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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뭐 좋은 게 있노?
뭐 능력도 없으면서 뭐 쓸데없는 소리야. 그냥 마음에 안 들면 그냥 갚으면 돼.
아, 우리 사장님이 화가 좀 나셨네. 자, 버섯. 아따, 버섯하고 때깔 좋습니다. 자, 우리 어머니는 뭘 팔라고 나오셨나? 보름이 아직 멀었는데, 어머니 보름에 나물 많이 나갈 건데. 야, 이게 지금 아주까리 같은데, 아주까리 아닙니까? 뭐 아주까리 맞지? 야, 직접 농사 지어갖고 삶아가지고. 에헤이, 참. 보름이 다음 주가 보름이 다 돼가는데, 이거는 무청을 갖고 이렇게 삶아가, 아, 춥지? 아, 자, 이렇게 어머니가 농사 지은 거를 또 갖고 나오셨습니다. 자, 쭉 한번 올라가 보세요. 저 밑으로 가면 정말로 경화장이 많이 붐비는데 위쪽은 조금 한산합니다. 또 위쪽으로 올라오면은 여러 가지가 또 있습니다. 아, 여기도 이게 우리가 말하는 돼지 감자입니다. 예, 즉 빨간 돼지 감자라고. 아, 이거 진짜, 와, 이거는 진짜 칙인데 뭐 어딨네. 몸통만 하네. 이야, 이 무슨 나무고. 와, 여기는 다양하게, 예, 칙이 많네요. 칙이. 오, 진짜 뭐 칙이 정말로. 예. 어머, 이거는 무슨 참나무, 이거는 무슨 나무입니까? 아, 어머니 거 아닙니까? 어머니 저고 번지수가 아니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자, 3일 8일 경화장날 제가 나와가지고, 자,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와, 어머니 지금 와요, 어머.
그거 3,000원씩가 작아서 그러다. 이거 3,000원이 돌아겠어. 이걸 다 줄게.
예. 오, 많은데 3,000원씩.
그거밖에 안 주나 한다.
3,000원씩 엄청 많은데.
아, 안 팔아.
아, 참 농사 지어봐라. 뭐 얼마나 힘든데. 콩잎하고 어머니 이거 봐라.
어머면 네가 승고가 뭐라.
그렇긴 해.
이런다고 내한테 주는 거야.
와, 어머니 콩잎 진짜 색깔 좋다.
예.
색깔 좋고, 저 우리 어머니 요 직접 농사 지은 거, 요 고추 요거 삭힌 고추 가지고 양념한 거 이거 요 사러 오이소.
응.
고무줄 팅가 갖고 봐라. 요 노래 갖고. 이야, 진짜. 자, 3일 8일 장날 어디서 저 홍보해 드립니다. 우리 어머니도 여기 입고 계시고, 뭐 어머니 뭐하노? 은행 갑니까?
예.
에헤이, 은행 가고 용돈 하려고.
은행 깔라고.
이거는 또 보자, 고추를 말리 갖고 잘라 갖고, 야, 이거를 튀기 가지고 요리를 해 먹어야 되는데 살짝 튀기든지 볶든지 해갖고 양념에.
응, 알고. 예, 예. 어, 잘 알지. 예.
자, 어머니 저도 제가 셰프라서 좁게 알미더.
예.
이것도 고매, 이것도 또 농사진긴가 봐.
예.
자, 여기 우리 저 경화 장날 오면은 저 밑으로만 가지 말고 위로 올라오면은 우리 어머니 여기 저 콩잎, 단풍 콩잎이라고 직접 농사 지은 거 하고, 어머니 조금 전에 막 3,000원씩 많이 줬는데도 갑부가 화가 났는데 내가 그 대신 막 위로한다 홍보해주고, 자, 어머니 여기 지금 삭힌 고추하고, 자, 이렇게 해갖고 좀 많이 사러 있어.
다 농사.
우리 어머니는 또 요 용돈 한다고 봐라. 저래 또 돈 벌이 갖고 손자 손녀 줄라고, 에? 저 봐라. 그래.
이거 어떻게 해요?
예. 자,
할매.
할매, 이거 이거 얼마인데?
어머, 어머, 사러 왔다, 사러 왔다. 얼마?
이거 5천.
5,000원. 아, 예.
미리 사다 놓으려고.
아, 좀 더 줄게.
요 좀 더 줍니다. 아버님 좀 더 줍니다. 자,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자, 아, 홍보. 자, 어머니 많이 파이소. 예, 자, 이렇게가 지금 시간이 7분째 지나가기 때문에 제가 마무리를 하고, 예, 다시 한 카트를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는 야채들이 정말로 다양하게, 저도 전에 한번 고추를 한번 샀는데 정말로 저렴하게 팔기 때문에, 예, 젊은 주부들이나 어머님들 오시면 알뜰 쇼핑할 수 있는 야채 코너입니다. 자, 오늘은 3일 8일 경화 장날 와가지고 충성TV가 홍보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자, 1탄 했습니다. 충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